고대 이집트인의 소소한 일상을 잘 보여주는 제 유튜브 메인 사진의 작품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 귀여운 나무 피규어들은 기원전 이천 년경 재상 메케트레의 무덤에서 발굴되었습니다. 메케트레 무덤이 위치한 곳은 왕가의 계곡 근처 룩소르 엘쿠르나 지역으로 이곳에는 상류층 귀족들의 무덤 오십여 기가 위치합니다. 메케트레는 멘투호텝 이 세의 재상이었습니다. 참고로 멘투호텝 이 세는 제일 암흑기 혼란을 끝내고 상하 이집트를 재통일시켜 중왕국을 개막한 파라오입니다. 메케트레 무덤 티티 이팔공은 천구백이십 년 미국의 고고학자 허버트 윈록이 발굴했으며 그는 하워드 카터의 투탕카멘 발굴에도 참여한 인물입니다. 무덤 대부분은 파괴되었지만 다행히 작은 방 하나만은 온전했습니다. 보통 왕들의 무덤이 장중함과 엄격함으로 무거운 느낌이 강한 반면에 이 무덤의 조각품들은 고대 소시민들의 일상생활을 타임캡슐처럼 묘사하여 소박하고 아기자기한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절구를 찢고 항아리에 물을 따르고 밀가루를 반죽하며 미니 화로에 불을 떼고 있습니다. 맥아즙을 가열하고 있는 걸까요? 정교한 과정인지 표정이 사뭇 진지해 보입니다. 당장이라도 맛있는 납작빵과 알싸한 흑맥주가 만들어져 나올 듯 분주합니다. 인부들이 곡물을 가죽 푸대에 담아 나르고 창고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밑에 앉아있는 네 명은 곡물 수량을 정리하는 서기관들로 두 명은 두루마리 파피루스에, 두 명은 나무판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를 끌며 쟁기질하는 농부의 모습입니다. 보트에는 장정 열여섯 명이 노를 젓고 있으며 중앙 캐노피에 앉아있는 인물이 재상 메케트레로 보입니다. 또 다른 보트로 종류별로 여러 척의 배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인부들의 머리 스타일이 레고 장난감을 연상시키네요. 설마 뒤에 마이크를 잡고 노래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 보트 위에서 사람들이 작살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커다란 물고기와 오리들이 잡힌 게 풍성한 저녁 만찬을 즐길 수 있겠네요. 저도 배 위에 올라 함께 사냥하고 싶어집니다. 두 개의 보트와 그물을 이용해 물고기를 잡는 모습이 생동감 넘칩니다. 찰나의 순간을 스냅 사진처럼 묘사해낸 조각가의 천재적 역량을 알 수 있습니다. 물건을 나르는 남녀 조각으로 정수리 위에 보찜을 이고 가는 장터 아주머니들의 모습이 연상됩니다. 왠지 뒤에 여인들이 더 무거운 물건을 든 것 같네요. 그런데 저때에도 하얀 수건이 있었던 걸까요?
안뜰 정원에 심어진 무화과나무 일곱 그루를 묘사한 상자입니다. 중앙에는 구리로 연못을 만들었고 아름답게 채색된 파피루스 형태 기둥과 뒤로는 현관문이 보입니다. 아마 영혼이 휴식을 취하기 위한 종교적 목적의 정원으로 보입니다. 인부들이 마구간의 소에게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얼룩소, 황소, 검소 다양하네요. 도축장의 모습입니다. 소를 도축한 후 고기를 부위별로 정리해서 스페인 하몽처럼 걸어놓고 말리고 있습니다. 다른 무덤에서 발견된 도축업자로 칼질하는 모습에서 장인의 포스가 느껴집니다. 출산하는 송아지를 받는 모습도 리얼합니다. 많은 여인네들이 모여 린넨천을 짜고 있습니다. 당시의 수준 높은 직조 과정이 도구까지 세밀하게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목수들이 함께 모여 망치질, 톱질, 드릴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공장처럼 분업화되어 효율적으로 작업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제사의식에 사용될 음식을 나르는 젊은 여성의 조각입니다. 화려한 색감의 옷과 손목, 발목을 보물로 치장한 것으로 보아 귀족으로 보입니다. 사천 년 전 패션이라고 믿기 어려울 만큼 세련된 문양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바구니 안에는 잘려진 소고기 부위들이 들어있고 살아있는 오리가 도망가지 못하게 꼬리를 꽉 붙잡고 있습니다. 고왕국 리앙크페피의 무덤에서 나온 유사한 작품으로 퀼트 상자와 뒤로 맨 호피무늬 가방 모두 매우 독특하면서 고급집니다. 메케트레 무덤의 하이라이트 작품인 가축을 점검하는 행사 장면입니다. 중앙에 메케트레가 앉아있고 주변에는 그의 아들과 서기관, 경비원들이 서 있습니다. 스무 마리의 소, 그리고 지팡이를 든 일꾼들의 얼굴 하나하나까지 개성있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인간미 넘치는 소소한 조각 작품들을 보았을 때 아마도 메케트레는 썩 괜찮은 재상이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